NYT 특집 기사 디즈니 모두를 위한 마법에서 상위 10%의 사치로. 지난 7월 23일 오전 6시 55분 버지니아주에서 스쿨버스를 모는 스칼렛 크레셀 60세는 손에 땀을 쥐며 휴대전화 디즈니 앱을 열었다. 일주일 뒤 딸 손주 어머니와 함께 디즈니월드로 떠나는 일정에서 인기 놀이기구 예약을 잡기 위해서였다. 수년간 디즈니 상품권을 모아두고 티켓은 분할 결제로 마련했으며 숙소는 어머니의 타임쉐어를 활용하고 친구는 짐을 기차로 운반해 항공 수수료를 아꼈다. 그러나 예약 시스템에 접속한 순간 그녀는 불리한 위치에 있었다. 가이드 고용, 고가 패스 구매, 디즈니 호텔 투숙객이 우선권을 가져가는 구조에서 중산층 예산 여행자는 늘 하위 순위에 머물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디즈니의 고급화 전략은 극명하다. 폴리네시안 리조트의 스위트룸은 하룻밤 $3,000, 에프코트 라운지의 불꽃놀이 패키지는 1인 $179, 미슐랭 레스토랑의 만찬은 2명 기준 $1,200 이상에 달한다. 과거 Everyone is a VIP라는 모토로 중산층을 끌어안으며 미국 대중문화를 공유하던 디즈니는 팬데믹 이후 본격적으로 상위 10%만을 겨냥한 기업으로 변모했다. 전문가들은 디즈니 휴가가 이제는 상위 20% 가구, 사실상 상위 10% 혹은 5%를 위한 상품이 됐다고 평가한다. 크레셀 가족의 사례는 이러한 변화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녀와 딸은 합쳐 연소득이 미국 가구의 중위소득인 약 8만 달러 수준이다. 그러나 티켓에만 이미 $2,300를 지출했고 추가 예약에는 $160가 들었다. 결국 인기 놀이기구 티아나의 바유 어드벤처를 오후 늦은 시간대에 겨우 확보했을 뿐 다른 명소는 긴 대기줄에 서야 했다. 7일간의 올랜도 여행 경비는 $8,000, 연소득의 15%에 달했다. 반면 캘리포니아의 한 기술 기업 임원은 프리미어 패스를 구입해 7시간 만에 주요 놀이기구 16개를 소화하며 최고의 하루를 경험했다. 두 가족의 대비는 디즈니가 더 이상 평등한 체험의 공간이 아님을 보여준다. 디즈니는 가능한 많은 가족에게 다양한 옵션을 제공한다고 해명하지만 데이터 기반 마케팅과 계층화된 요금 체계는 소비자 경험을 철저히 구분한다. 과거 중산층 중심의 미국 경제와 달리 오늘날 기업은 상위층을 중심으로 수익을 창출한다. 그 결과 디즈니의 노래 When You Wish Upon a Star의 가사, 누구든 상관없다는 구절은 이제 과거의 향수로만 들린다.
크레셀은 여전히 좋은 추억은 남았다며 언젠가 다시 디즈니를 찾고 싶다고 말한다. 하지만 이번엔 호텔과 예약에 더 많은 돈을 쓸 각오도 덧붙였다. 그녀의 한마디는 디즈니의 변화를 함축한다. 모든 마법에는 가격이 따른다.